Children of
너무 세 보이는데?
Denizens of light, I will snuff out your lives. You will dwell with me in darkness.
아, 이건 뭐야. 얼굴이 뭐야. 용도 있고. 그레이트 드래곤이냐 설마? 와, 사룡 우르나가와 마왕 우르노가가 나타났다. 와, 둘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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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 체인지하는 건가? 별로잖아. 아닌가? 센가? 일단 얘는 불이네요. 그렇다면은 세냐의 선율은 정해졌고, 일단은 마법 계열이니까 굳이 소드가든 필요 없고, 세냐는 선율을 써야 되니까 여기서 맥콜이 오히려 서브 힐로서 마르티나 살려주는 플레이 좋고, 데빌 모드 들어가고, 세냐의 불꽃의 선율. 얘는 불이고 마왕은 얼음, 그렇게 가는 건가? 불과 불? 그럼 편한데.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줄어들었고. 잠깐만, 미친놈아! 야! 아, 괜찮아. 그래. 아, 셌어. 괜찮아. 순간 정신 났네, 나. 383. 정신 잡자. 정신 잡자, 정신 잡자. 맞네. 얘 얼음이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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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음 선율도 걸면 되겠다, 이제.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아까보다 편해, 오히려. 속성 모르면 힘든데 알면 편하지. 좋은 상태. 좋은 상태의 폭렬각. 아, 회심까비. 우르노가 쉑은 뒤에 숨어있고 말이야. 뭐죠 이건? 주문 내성이 내려가? 그래도 올려놨으니까 염속성은 쌤쌤이죠. 쌤쌤이죠. 아, 카미 미쳤구요! 카미 미쳤구요. 빙선율도 깔자. 웃지마. 또 실수할 뻔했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버틸만해. 아! 아, 특수효과! 갑자기 이번엔 마왕으로 체인지야? 두 턴 동안은 특수효과를 못 쓰는 건가? 뭐 내려가 있네. 디버프 걸려있네. 아씨. 쉽사기네. 웃지 마시라고. 얘네 별로 안 세다고. 별거 아니라고. 자, 피 여유 있으니까 카미 바이킬트 한 번 더 믿읍시다. 거기에 카미 또 존 상태 되면은 대박인데 다음 턴에. 그렇게 쉽게는 안 되려나? 이오나젠. 세냐는 막았어. 세냐는 반사했어. 반사해서 139 데미지. 오케이. 안돼! 안돼! 그건 안돼! 다행이다. 아, 단일 딜이야. 아, 다행이다. 바이킬트 딜 분신 매백이 미쳤다! 아, 동시에 나와 이번엔? 잠깐만, 잠깐만, 힐해야 되는데 세냐? 힐 타이밍 주세요. 누구부터 때려야 되는 거지? 사룡을 좀 더 많이 때렸지 나. 데빌 모드는 한 개를 알려나? 아, 그냥 일단 때리자. 오케이. 아, 떨리네 이거. 떨려. 자, 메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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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아리 가야 돼. 메아리 안 가면 위험해. 아크. 뭐 있냐. 아이, 쓰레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힐링을 카미 아니다. 딜 넣는 게. 사룡부터 죽입니다. 얘가 우르노가보다는 좀 더 피가 적지 않겠어? 어? 카미 뒤졌나? 아? 어? 잡아먹혔어. 잠깐 빼는 건가? 뭐냐 저거는? 뱉어. 뱉엄마. 카미 내놔. 아, 안 주네? 배워 마라. 어, 카미는 힐이 안 돼. 아니, 이럴 수가. 반사, 나이스 반사, 세냐.
아, 독 걸렸고요. 여기서 아, 카미 오히려 죽이고서 그냥 세계수의 2% 살리는 게 더 날려나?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해. 사룡 지금 빨리 죽여놔야 돼. 카미 죽여라 차라리. 그래, 차라리 이게 낫지. 아우. 그리고 여기서 세계수의 2% 카미 살리고, 카미 풀피고. 그렇지. 이건 힐 해야죠. 와, 존 상태야. 아, 둘 다야. 분신. 아, 너무 아프고. 아, 뭐 연계 좋은 게 없네. 폭렬각하. 여기서 마르티나도 그냥 포기하고 전멸만 안 당하면은 충분히 살리니까. 다시 바이켈트로 카미.
Perhaps this will help.
뭐야? 아, 뭐야? 이건 뭐야? 아! 와, 미쳤다리! 아씨, 야, 빨리 죽여 그냥. 뭐 힐은 문제가 아니야. 빨리 죽여야 돼. 어허. 아! 어! 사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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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900! 안 죽어? 용사의 검으로 해제할 수 있다고요, 이거? 되나 그게? 아, 일단 마르티나 살리는 것보다 우리 팀 살리는 게 낫지.
Don't worry, I'm here to help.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센데?
아, 지옥진 이거. 아, 지옥진 이거 미쳤네. 근데 해제하려면 4명한테 다 써야 되잖아, 지옥진. 마르티나는 죽었더니 지옥진 풀렸나 보다. 개꿀이네. 한 번씩 죽는 게 이득이네. 괜찮아, 지금 괜찮아요, 나름. 존 상태를 해제할 수 있다고? 아니야. 그 디버프를 제거하는 그런 걸걸요? 그건 아닐걸? 일단 사룡 다 죽었단 말이지. 오케이, 턴 한번 썼어. 맥콜 가져가도 돼. 카미가 죽이면 돼, 이제. 맥콜은 오히려 안 맞아요. 지옥진 사라졌다. 오케이. 넌 끝났다, 이제. 씨. 넌 끝났다, 이제. 가자. 그렇지. 아주 미쳤고, 아주 미쳤고. 데빌 모드 하고 그냥. 자, 얼음내성 선율 한번 찍어 주어야 되는데, 아우, 너무 아프네요. 지옥진. 배우마라 해야 됩니다. 마나도 슬슬 딸리는 게 불안하네. 이거 그냥 마나 좀 지금 채워줘야겠어. 세냐는 필수고, 세냐 없으면 바로 그냥 폭망이고, 파티. 카미 분신 사라졌을 때 그냥 마르티나 채우고. 얘 마나통이 너무 약해. 마르티나는 지금 데빌 모드니까 아까우니까 폭렬각 그냥 쓰고, 세냐가 다시 얼음의 선율로 빙속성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파티 플레이 오졌고.
Perhaps this will help.
와, 카미 미쳤고. 아, 카미 미쳤구나. 가자 가자 가자, 계속 가자. 우리 턴이다 이제. 얘도 벌써 반피야. 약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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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둘이 연계 뭐 있어. 아, 둘이 아니라 혼자서도 할 수 있군. 혼자 매의 춤. 오케이. 세냐 건 안 써도 돼. 이야. 자, 여기서 세냐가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건 뭐가 있을까? 민첩함.
약해. 아, 넘어지는 건 심했다. 여기서 쓰는 겁니다. 용사의 검은 나쁜 효과를 없애버리죠. 맥콜이 행동을 안 했기 때문에 맥콜을 일으킵니다. 맥콜 턴이 바로 돌아오겠죠? 분신. 오케이, 마나가 없었군. 한 턴 벌었다. 그리고 한 번 더 용사의 검으로 세냐도 이렇게 세웁니다. 개좋네 이거. 너무 좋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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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배우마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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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맥콜존. 사이클론백이 너무 호구고 전전배로 가고 역시. 아, 근데 맥콜의 딜뽕이 슬슬 카미가 너무 센 건지, 아니 마르티나보다도 약해진 것 같아 맥콜. 아무래도 점점 애들이 딜러로 성장하니까 나머지는 나는 너무 올라온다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 홍렬각으로 그냥 딜 넣는 게 낫죠? 피 얼마 안 남았죠? 얼음의 선율이 풀렸지만 괜찮고 안전하게 배우마라 한번 가고.
Don't worry, I'm here to help.
아, 오케이. 특수효과 없애주는 거 나쁘지 않아. 어차피 이제 슬슬 아무것도 없었어. 오! 아, 이거죠.
Who else wants some?
설마 3페이지는 없겠지? 마왕의 검을 손에 넣었다! 미쳤다.
But I am Mordegon, master of all things. My reign is not over. It cannot be. Accursed luminary.
사라져라 마왕. 사라져라!
Is it over?
It's over. It's over.
You have done well to defeat Mordegon. Thanks to you, life and light will return to Erdrea at last.
Who was that?
그래, 누구냐 근데?
We need to get out of here. Now!
오케이. 루라! 와, 뭐야 뭐야. 아이고, 위험해 보이네. 하지만 이럴 때 필요한 건 신의 날개 케토스! 아, 완벽.
We finally got rid of Mordegon.
자막이 바뀌었어. 엔딩인가봐.
Yes. But so many lives have been lost. Look, that light!
응? 생명의 거목.
Does this mean...
돌아오는 거죠?
Yes, the World Tree. It's alive.
와, 용사 맥콜이 세계를 구했다. 아, 이뻐. 이렇게 자연이 이쁩니다, 여러분. 근데 왜 무너져요? 어? 아니군요. 아, 아니고 생명의 거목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거군요. 놀래라. 와, 이쁜 거 보소. 뭐야, 끝났네 그냥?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지금까지의 줄거리다. 사투 끝에 마침내 만악의 근원인 마왕 우르도가를 쓰러뜨린 맥콜 일행. 지상으로 추락한 생명의 거목은 부활하고 황폐해졌던 세계에도 다시 빛이 돌아온다. 사명을 완수한 맥콜 일행은 각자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뭐 또 이벤트가 나오려나? 그래도 뭔가 목적이 있어야지. 그 마지막에 정령, 그 톱니바퀴 그거를 찾는 게 아마 이 마지막 짜투리 시간의 목적 아닐까? 아, 며칠 뒤. 이어서 진행하는군요. To be continue 역시. 맥콜과 동료들은 베로니카를 추모하기 위해 추억이 깃든 람다에 모였다. Cheers. 할배만 안 들고 있는데? 할배는 왜 안 들고 있지? 와, 혼자 두 개 들어.
Look, Veronica. Everyone's here to see you. We've come to celebrate with you. The world.
아, 할배 들고 있네요. 작아서 안 보였네.
And Yggdrasil's in full bloom again. It's so beautiful.
생명의 거목도 기분 좋다는 듯이 잎사귀를 활짝활짝 펼치고 있네요. 활짝활짝, 활짝활짝, 활짝활짝.
It still hasn't sunk in, you know? We really did it. We really saved the world.
정확히는 1군 멤버들 4명이지만
Yes, Mordegon plunged Erdrea into darkness.
<clears throat> 정말 마왕 쓰러뜨리는데 2군 3명은 아무것도 안 했죠.
So many lost their lives.
실비아, 로우, 그레이그, 실로그 트리오는 정말 아무것도 안 했죠.
But we survived. We have to make the most of that. We have to laugh and smile for those who can't. We may feel like crying. Goodness knows I do. But we must...
그럼.
Pull yourselves together! You've saved the world, you idiots!
<laughs>
What are you blubbering for? <laughs> Excuse my awful impression. <laughs>
Ah, here you all are.
갑자기 관뚜껑 딱 열고 내가 언제 그래 하면서 딱 나오면은 인정, 레전드.
Huh?
Hmm?
We were wondering where the guests of honor were.
아니면은 사실 RPG 게임이니까 죽여도 부활의 지팡이로 베로니카 살리면 레전드.
The festivities have already begun.
아, 이거 게임이지? 부활의 지팡이! 탁!
It's party time. Come on, darling.
그럴 리는 없겠죠?
Let's go let our hair down.
연애나 합시다. 아, 평화야, 평화.
I'm gonna get you.
평화만큼 좋은 게 없죠.
Looks like peace has even loosened up the Arborians.
Then what are we waiting for? Let's make this a party to remember.
할배 제일 신난 것 같다. 로토 제타시아의 구세주. 동료들과 함께 마왕 우르노가를 쓰러뜨리고 생명의 거목을 소생시킨 로토 제타시아의 구세주에게 주어지는 칭호. 아니, 이럴 때 퀘스트를 줘? 기억하고 있나요? 그날 둘이서 본 로토 제타시아의 아름다운 경치를. 너랑 언제 봤어 내가? 아, 누구야? 아, 편지 내용이야. 람다인의 우메슈인에게 마음에 끌리는 옛 편지의 다음 장을 찾아줘. 메타슬라 장비를 준다. 필요 없어. 잠깐만. 이러면은 3부가 만약 있다고 치면은 카지노 시즌 3도 주는 거 아니야? 그럼 좋겠는데. 취향이네. 맞다, 마왕의 검. 맞다. 이건 원래 용사의 검이었지. 양손검으로 바뀐 거 아니야, 마왕의 검?